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루지 국가대표 이인승 파일럿 박진용입니다.
안녕하세요. 루지 국가대표 이인승 조정명입니다.
루지는 어떤 운동인가요?
루지는 이제 겨울 동계 스포츠고요. 썰매 종목 세 가지 중에 루지, 스켈레톤, 봅슬레이가 있는데 가장 썰매의 본연의 모습을 띠고 있고 누워서 정해진 경기장을 활주하는 위험하고 예민하고 빠른 종목입니다.
루지 운동한 지는 얼마나 됐을까요?
저는 지금 루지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해서 십이 년 됐네요. 초등학교 때는 알파인 스키를 탔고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이제 바이애슬론이라고 그런 종목을 하고 있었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너 내일부터 루지 할 거야 이러는 거예요. 루지가 뭔지도 모르는데. 그래서 결국에는 선발전을 가서 국가대표가 되고 그 해 아시안컵이 있었어요. 거기서 제가 가자마자 일 등을 한 거예요. 일 등을 하니까 좀 막 심장도 떨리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때부터 이제 그 재미를 갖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저는 올해로 딱 이제 십 년 차가 됐습니다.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축구를 하다가 전향을 했는데 아버지께서 갑자기 이제 루지 국가대표 선발전 공고를 보여주시면서 이게 너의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 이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제 스물한 살 때 국가대표가 되고, 이게 처음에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니까 무섭고 이랬는데 같이 하다 보니까 이거를 같이 한다는 거에 있어서 되게 좀 크게 매력을 느껴서 호흡 맞추면서 루지를 계속하고 있습니다.
함께 팀을 맞춘 지는 얼마나 됐어요?
올해로 딱 십 년째 됐어요. 스물한 살 때부터 같이 팀 해가지고. 진용이가 처음 겪-, 겪으면은 되게 좀 힘든 스타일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떤 말을 하더라도 이걸 막 일하는 거에 있어서 돌려 말하고 이게 없어요. 되게 직설적이고 강하게 나오고 이런 스타일이어서 사실 처음엔 그 부분이 되게 힘들긴 했죠. 근데 이거는 말 그대로 같이 지내면서 좀 시간이 해결해 준 것 같아요. 대화도 많이 하고 이제 서로 뭘 원하는지도 알면서 이제 공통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좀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지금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.
저희가 국가대표 합숙이 예전에 이백이십 일 정도 됐어요. 삼백육십오 일 중에 이백이십 일 정도는 둘이서 같이 자고 같은 거 먹으면서 같이 운동을 해요. 그래서 운동할 때도 서로 뭐 하는지도 뭐 원하는지도 알고 이제는 거의 그냥 눈빛만 봐도 얘가 무슨 말 하겠구나 아는 정도예요, 서로.
그래서 팬들이 부부라고 부르나 봐요.
그러니까 저희는 그렇게 느끼지 못했는데 주위에서 좀 그렇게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.
왜 해외 나가면은 침대도 아 이게 자꾸 떨어뜨려줬으면 좋겠는데 둘이 붙어있는 침대로 줘가지고 자꾸 잘 때마다 정명이가 귀에다 코를 골아서 이게 부부구나 싶어요 좀.
부부라는 별명이 마음에 드세요?
아, 아니요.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<laughs>
저희가 조금 편안하게 진행 이어갈 수 있게 슬로우와 함께 준비했습니다. 하루에 수면 시간은 보통 몇 시간 주무세요?
저는 잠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잘 수 있을 때 계속 자요. 그냥 저녁에 만약에 피곤하다 싶으면 막 진짜 아홉 시에도 그냥 누워가지고 자고 다음날 이제 일어나서 훈련 나가기 직전까지 누워있어요, 저는. 그러다가 이제 바로 씻고 나가서 훈련하고 또 들어오면 밥 먹고 또 누워서 자요.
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훈련을 제대로 들어가면은 한 여덟 시간, 아홉 시간 정도는 좀 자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낮잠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씩 자는 편이에요.
수면 습관은 어떠실까요?
되게 좀 아무 데서나 잠을 잘 드는 편이긴 해요. 근데 또 제가 베개 이게 높낮이에 대해서 좀 신경을 많이 쓰긴 하거든요.
저는 이게 잠을 잘 못 이뤄가지고 계속 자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오히려 그러면 안 돼가지고 핸드폰에 그 영상 같은 걸 틀어놓고 매번 그거를 보다가 잠드는 식으로 그렇게 해서 잠들어요, 저는.
수면하실 때 필수로 챙기시는 아이템이 있을까요?
저는 이제 뭘 안고 자는 거를 좀 좋아해가지고 숙소를 옮기거나 이러면은 가능하면 베개를 항상 두 개씩은 구비를 해두는 편이에요.
<clears throat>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느낌, 이렇게 호텔 갔을 때 그런 침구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침대도 푹신푹신하고 피곤함이 다 녹아드는 딱 그런 느낌이어서.
저희가 땀 흘리며 노력하는 여러분을 위해 슬로우의 마음을 준비했습니다.
이게 이게 나, 바꾸자.
야,
아, 이게 뭐예요?
귀여운데 이거? 뭐예요 이거?
슬로우 클라우드 베개 플러스고요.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본인에게 맞는 높이를 찾을 수 있는 맞춤 베개입니다.
와, 아 이거 너무 푹신한데요?
이게 네 거네.
그리고 지금 앉아있는 프리미엄 매트리스인 슬로우 어드밴스드 매트리스를 드릴게요, 저희가.
되게 좋아. 이런 거 처음 봤어. 양쪽이 달라, 느낌이. 여기는 되게 푹신푹신한 호텔 베개 같은데 여기는 좀 딱딱해.
어, 그렇네.
어, 뭔가 잘 받쳐줄 것 같아.
좋겠다. 어, 근데 어디가 좋아, 너는?
나는 여기 약간 이런 느낌. 좀 지지해주는 이런 느낌 좋아.
난 여기. 난 이쪽. 이거 꺼내줘?
어, 꺼내줘. 근데 나는 높은 게 좋아.
그래?
어.
이게 호랑이가 있으니까 딱 우리 해외 갈 때 가져가잖아.
응. 응.
가져가가지고 이거 딱 호랑이 위에서 자면은 딱 호랑이 기운 느끼면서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니야?
한국의 기운은 호랑이지.
어?
한국의 기운은 호랑이지.
<laughs> 그런 거 좀 하지 마. 아, 이게 느낌이 달라. 이름부터 어드밴스라 그런지 되게 두껍고 뭔가 느낌 있는데?
숨겨왔던 나.
어때? 되게 막 호텔 그거 온 거 같잖아?
좋은데? 어.
우리 딱 아니, 우리 비행기 타고 딱 갔을 때 호텔 들어가면 딱 그 느낌 있잖아.
아니, 재질이 너무 좋아, 나는. 음.
바로 그냥 누워가지고 자고 싶은 딱 그 느낌인데? 난 이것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?
괜찮아, 난 베개 있어.
응, 하나도 안 부럽고. 이거 진짜 이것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?
좋긴 좋다, 이거. 근데 난 이거 너무 좋은데? 나 진짜 이런 베개 처음 봤어. 이거는 베고, 이거는 안 꽂아, 안 꽂아, 안 꽂아야 돼.
바닥에서?
응?
바닥에서? 이건 내 거니까?
아니, 여기서 그럼 너가 안고 자게.
아니지, 아니지. 여긴 내 자리잖아. 여긴 누울 수가 없어, 너가.
아, 왜?
아니지. 넌 바닥에서 누워야지.
아, 아 몰라. 아, 눈이가 진짜 좋다.
그러게. 지금 여기 찍고 있, 찍고 있어서 잠들 것 같다.
무조건이야. 어, 되게 편한데?
딱 내가 이 느낌을 딱 좋아해.
어, 난 이 재질, 이 느낌, 그 매트리스 느낌 너무 좋아. 일단 가장 원하는 것은 아무래도 올림픽 금메달을 제일 따고 싶은데, 그래도 아무래도 이 비인기 종목의 국가대표로서 우리나라에서 이 종목을 좀 알려야 되겠고, 좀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좀 앞장서서 선도해서 좀 루지 자체를 좋은 쪽으로 이끌고 싶은 생각이 있고, 그리고 그래야 할, 할 의무도 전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저는 루지가 저희를 국가대표로 만들어줬잖아요. 그래서 정명이랑 함께 루지를 끝까지 잘 해내고 싶어요.
슬로우 베드와 함께 잘 자겠습니다.
잘자 정명아.
진용아 잘 자.
구독과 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